네, 안녕하세요. 문제의 질문입니다. 오늘 영상은 공공운수노조 택시지부 전남지회의 기자회견입니다. 택시지부는 노조와 조합원에 대한 회사의 탄압을 중단하고 광양시가 택시발전법 제십이 조를 제대로 적용하라는 취지의 기자회견을 진행했습니다. 기자회견 후에는 항의서한을 광양시장에게 전달하려고 시장실로 향했는데요. 광양시 관계자들은 청사 입구 기자회견까지 허용해줬는데 청사 진입까지는 너무하지 않느냐며 막아섰습니다. 기자회견 현장과 택시노조의 항의서한 전달까지 영상을 담았습니다. 지금 바로 보시겠습니다.
당신들 우리가 당신들한테 일 시켰잖아요. 당신들 일하지 않았잖아요. 알았냐고. 당신들 일 안 해갖고 생긴 일이잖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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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아니, 아니, 그러니까 제가 할게요.
아니, 그러니까 저희들이 전달 안 나니까요.
제, 제,
저희들한테 연락이라도 해주셔야지.
아니, 저도 시민이라고. 저도 시민이라고. 아니, 저도 광양 시민이라고요.
아니, 알았어요. 아니, 저희들한테 이렇게 하셔야지.
언제 전달해요? 그거를 육십 일, 육십 일 지났어요. 육십 일 정확히.
우리 공공운수 동지들에게 협박한 그런 말들을 세상에 하늘이 다 알고 있다. 광양시청 관계자들은 똑똑히 들어라. 첫째, 택시발전법 제이십일 조에 보게, 보게 되면 운송 비용 전가 금지라는 게 있는데 지금까지 광양시청은 운송 비용 전가 금지를 적발하기는커녕 오히려 그들을 비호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이제야 알게 되었다. 두 번째, 여객운수사업법 제이십일 조 일 항에 보면 전액관리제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광양시청 관계자들은 이것조차도 모르고, 있, 모르고 있는 현실입니다. 세 번째, 조세특례법에 보게 되면 부가세 경감세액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부가세 경감세액이라는 것은 열악한 노동자들을 위해서 정부가 제정해 놓은 법입니다. 그러나 광양시청 관계자들은 그것조차도 모르, 모르고 있습니다. 그것을 이번에 철실하게 알게 되었고 오로지 도청 국토부의 회신을 기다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 노동자들은요, 이것이 끝까지 관철될 때까지, 행정처벌이 이루어질 때까지 공공운수 동지들은 온 힘을 죽을 힘을 다해서 투쟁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노동자들은 육십 일째 저 앞에 보이는 천막 농성에 돌입해 있습니다. 광양시청 그리고 광양시장님은 과연 누구를 위한 시장인지 물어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니, 왜 저, 저한테 전달하십시오.
아니,
아, 그건 저도 아니, 제가 뭐라
사전에 저희들한테 말씀하시고 이렇게 하셔야지. 여기까지 저희들이 양보를 했지 않습니까? 근데 이렇게 갑자기 하시면 안 되죠.
아니, 지금 시에서 잘못하고 있는 거 모르세요? 아니, 시에서 잘못하고 있는 거 모르냐고.
됐어.
시청 한번 갈게요.
저기가 뭐 불법 저지르고 있는 거야 지금?
시청 한번 들어갈게요.
우리도, 우리도 시민입니다.
이게 사전에 그러니까 저희들한테 이야기를 좀 해주고 있는 거야. 시장님 안 계신데 이렇게 그러시면 안 되죠. 아니 저희들, 저희들 이렇게 하시면 안 되죠. 정말.
십 일 동안 있었어요. 있어도 시장님 우리한테 얼굴 한번 안 보였어요.
아니 이게 저희들하고 저희들하고 사전에 이야기를 좀 해주셔야지.
당신들 우리가 당신들한테 일 시켰잖아요. 당신들 일하지 않았잖아요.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하시면 안 돼.
택시 발전법 알았냐고.
아니
당신들 일 안 해갖고 생긴 일이잖아.
아니 이게 아니다. 나는 시장님을 만나라.
이게 이래가지고 저희들하고 지금 대화가 되겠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아니 갑자기 이렇게 하시면 되겠냐고요.
아니 이게 지금까지 그러면 시에서 해준 게 뭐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저희들 이야기를 하시잖아요. 저희들
아니 시에서 한 게 뭐 있냐고.
아 시장님 전달만 하면 되잖아요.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희들이
아니 왜, 왜 말고 왜?
아이 그 시에서 아니 나도 광양 시민인데.
아니 저희까지 다 양보했잖아요. 기자회견 해서라 그래서 현장까지 저희들이 양보해드렸어요. 그러시면 되죠. 갑자기 무슨 사안을 아니 저희들이 전달할게요.
아니 아니 그건
저희들이 양보를 해드렸어요.
그러니까 아는데 아는데 우리가
간단하게. 그런 근데 갑자기 예정에도 없던 이렇게 이렇게까지 와가지고 되겠습니까?
아니 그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면 국장님 오실 때까지
항의서한 전달한다 그랬잖아요, 저희가.
아 저희들이 전달한다니까요. 저희들이 전달한다니까요.
아니 여태까지 이야기했으니까 안 되니까 지금 우리 시장 만들어 온 거 아니에요, 지금?
저희들이 몸 아니 저희들이 전달한다니까요.
예? 언제 전달해요?
아 전달해준다니까요.
그거를 육십 일, 육십 일 지났어요, 육십 일 정확히.
저희들 뭡니까?
우리가요 지금까지 우리가 뭐 광양시청에 불법한 거 있어요?
광양 지부장님하고
아니 알고 있습니다. 말을 좀 합시다. 이야기 먼저 사전에 예외가 있어야지. 갑자기 이래버리면 어떻게 할 겁니까? 뭐 조합, 조합에서도 이렇게 하시면 안 되죠.
오히려 안내를 해줘야 돼요. 그러면 사전에 우리한테 일정을 알려줘야죠.
사전에 이야기를 해주셔야지.
그것도 예의 아닙니까?
아니 여기까지 우리가 협치를 해놓고.
아니 그 아, 시장이 나보다 높은 사람이에요? 평등한 게 아니에요?
우리 저 비서실장님 계시죠?
만나는 게 이렇게 힘들어요?
비서실장님 계시죠?
아 시민이 시장님 실에 안 계시면 나 내려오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 간단한 거잖아요.
그런데 얘기하고.
아니 우리가 그거를 뭐 점거를 할 거예요. 불법으로 우리가 저지르라고 올라오는 건 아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지회장님 저희들 그, 그 서한을 전달만 하면 된다 그랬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저희들이 믿고 그것을 전달해주면 되잖아요.
자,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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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했으니까요.
정말입니다. 예, 예.
일단 우리 셋만 올라가서 전달해주고 넘어가서 좀 쉬고 한번 해주세요.
비서실장한테만 전달해 주시면 되죠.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럼 내가 모시고 내려오면 되죠, 제가.
예, 예. 계시고요. 아니 저 서한문 전달해 반드시 전달해 주십시오.
아, 이렇게 전달해. 자기가 받아갖고 전달해 드릴게요.
예, 알겠습니다.
시장님 때 꼭 전달 좀 잘해주십시오.
전해드려. 예, 예.
예.
안 계셔요?
비서실로 해가지고 전달됐다라고 이야기하겠습니다.
네, 예, 예.
예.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전화 오셔갖고 확인해 두셔도 됩니다.
예.
예.
벌써 됐어요?
회장님, 연락에 자꾸 밖에 나와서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라고 주세요.
예.
연락에.
시민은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미안합니다.
그것을 막으면 안 되죠.
예,
예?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우리가 시장님 계신 이야기인데 우리가 어떻게 할 거예요? 지금까지도 육십 일 동안 아무 답변도 없는데 누구를 믿냔 말이에요. 어, 확인만 시켜주면 되잖아요. 그거 오잖아요. 왜 막냐고 중간에.
네, 어떻게 보셨습니까? 현재 광양시청 앞에서는 노조원들이 육십 일째 천막 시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입장이 첨예하게 대립되는 상황인 만큼 행정이 나서서 원만하게 해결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